여러분, 이 앞에 보이는 강아지 한 마리가 보여요. 이 강아지 이름은 또리입니다. 또리. 또리인데 이 또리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냥 편안하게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편안하게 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마음속에 주인을 간절히 기도, 찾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이 또리의 모습이에요. 주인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을 그림을 보시면 주인의 차와 비슷하게만 차만 지나가기만 지나가면 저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혹시 우리 주인님이 저기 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이런 내용이에요. 평소에 폐지를 줍고 살아가던 한 아저씨가 있었는데 홀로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갔어요. 근데 이 어머니가 그만 치매와 노환 때문에 돌아가셨어요. 그런 이후에 이 갑자기 그 집에 불이 나가지고 이 아저씨가 그냥 전신 이도 화상을 입으면서 기절해버린 거예요. 그냥 기절해버린 다음에 이 아저씨가 그 다음에 일일구로 실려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개만 남았어요. 개만. 또리만 남아가지고 이 또리도 완전히 여기를 화상을 입어가지고 저렇게 화상을 입어가지고 그래서 자기도 지, 이, 뭡니까 버티기도 힘든 가운데 있지만 주인만을 기다리고 주인만. 주인이 오지 않나, 주인이 오지 않나 그러면서 계속해서 주인만 기다립니다. 그래서 이 삼 번과 사 번을 보면 강아지가 화상을 입고 있는데 화상을 입은 모습을 가지고 계속 집이 불타가지고 없어버린 그 집을 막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또리에게 밥을 주어요. 이걸 촬영한 제작진들이 밥을 주는데 밥을 안 먹어요. 왜 안 먹을까요? 주인이 없다는 거예요. 주인이. 주인이 돌아오지 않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밥을 줘도 안 먹어요. 맛있는 걸 줘도. 그래가지고 제작진이 주인의 목소리를 연결해줘가지고 또리야 나 살아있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주인의 목소리를 들려줘 보니까 밥을 먹습니다. 보세요. 이런 마음이 뭉클한 사연이 이 실린 걸 봤습니다. 여러분, 말을 하지 못하는 동물도 자기 주인에 대해서 고마움을 알아요. 그리고 자기를 길러준 주인을 끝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그 화상을 입어가지고 살이 탔는데도 너무 힘든데도 철룩거리면서 그 주인만 바라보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대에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져 버리고 사람의 사람의 관계가 식어져 버리고 의리가 사라져버린 이 시대에 동물들 또리는 우리를 깨우고 있는 거 한편으로 보면 니들은 뭐냐? 나는 동물인데도 이런 감성과 비슷한 부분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사람인 당신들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오늘 이 입술을 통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또리보다는 낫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어요. 우리는 누구냐면 인생을 회복하시고 인생을 도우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면서 인생의 삶을 멋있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이에요. 다른 말로 말하면 보리를 심고 그리고 그 심은 것을 잘 길러서 추수하게 됩니다. 추수한 그것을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의 절기 드리는 것이 뭐냐면 맥추 감사주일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중에는 농사를 짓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을 살피면서 우리가 감사할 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계획하고 행하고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생각대로 되어진 것을 하나하나 기억하면서 모든 것을 되도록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맥추 감사주일을 아버지 앞에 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오늘 읽었던 본문을 보면 골로새 교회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뭘 하느냐? 성도들을 미혹했어요. 그래가지고 다툼과 분쟁이 일으켜서 교회가 참 아파하고 힘든 그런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라고 한다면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합당한 삶을 쭉 말씀하면서 뒷부분에 가서 계속해서 하신 말씀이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느냐? 우리 한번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뭐 하는 자가 되라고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평강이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하다가 한 절이 끝나기 전에 꼭 뭐냐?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끝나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매일 기분 좋은가요?
어떨 때는 너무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기분이 영 아닐 때가 있어서 감사를 하고 싶어도 감사가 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환경을 바라보면 불평만 나올 수 있는 환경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니 기분 나쁜데 기분 나쁜다고 해야지 어떻게 기분 나쁜 걸 감사할 수 있느냐라고 질문할지 몰라요. 그리고 과연 기분 나쁜데 감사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를 하려면 반드시 앞에 동반되는 먼저 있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을 제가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감사가 나오려면 반드시 그 앞에 뭐가 되냐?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네가 감사가 없느냐? 그러면 기도를 살펴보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냐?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라며 아뢰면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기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감사하네, 감사하네 그러면서 감사한 조건들이 보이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절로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기도가 동반된 삶이 있어질 때, 우리 입술 속에 기도가 동반될 때 감사가 감사로 회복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보통 사람 같은 경우에 어떻게 기도하느냐? 문제가 있으면 이 문제에 집착해가지고 하나님 하나님 하면서 이 문제에 집착하다 보니까 기도가 끝날 때에도 그 문제만 바라보고 나오다 보니 한숨만 푹푹 쉬어버려요. 여러분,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느냐? 우리는 문제를 보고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그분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문제만 바라보고 계속하면 한숨만 나와버려요. 왜? 너무 커버리니까. 그러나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냐? 얘야, 너 네 문제를 가지고 나 앞에 나왔지만 문제를 보고 나를 보지 말고 나를 보고 문제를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을 통해서 그 문제가 적게 보여지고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 살짜리 어린아이는 천 원을 잃어버려서 껌무산 거를 가지고 슬퍼하고 아파해요. 그런데 아버지는 천 원이 문제가 아니라 백만 원도 그에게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바라보느냐? 천 원이라는 곳에 집착해버리면 천 원의 고민을 통해서 인생을 다 망가지게 만들어 놔요. 그런데 백만 원을 주실 수 있고 천만 원을 줄 수 있고 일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천 원짜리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왜 우리는 기도할 때 문제만 가지고 집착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문제 앞에서 문제에만 집착하는 인생이 아니라 문제 위에 해결하시는 문제 해결자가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시길 축원합니다. 이 마음을 가질 때 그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를 하려면 뭐 해야 되느냐? 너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너에게 문제가 문제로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평강을 위하여, 뭐를 위하여, 뭘 위하여 반드시 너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면서 기도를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기 전에 만약에 감옥에 들어갈 때, 전도하다가 감옥에 들어갔을 때 감옥이라는 철장만 바라보고 나갔으면 바울은 절대 감사 못해요. 왜? 철장만 보이기 때문에 근심 속에서 끝나고 인생을 마쳐질 거예요. 그런데 바울에게는 뭐가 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니 철장문이 열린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철장을 보고 기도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다 보니 철장이 열려버린 거예요. 이것은 너무나 큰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내 생각대로 안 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일 때문에 불평됐을 것이고, 그리고 불평하며 살아왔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매일의 삶 속에서 불평한 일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절대 감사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루 동안 오늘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조건들을 하나하나 바라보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가 더운 날씨가 있지만 하나님, 우리나라가 전력을 생산해서 예배드릴 때에 땀을 막 흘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집중만 하면 드릴 수 있는 환경 주시고 비도 안 맞는 걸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 거룩하신 이 성전 속에 존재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여, 나는 사람 앞에 엎드린 것이 아니라 인생을 주관하시고 인생을 움직이시는 당신의 위대한 그분 앞에 머리 숙여 예배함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다 보면 다른 부수적인 감사는, 그 불평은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보여져요. 아, 내가 너무나 했구나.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왜 이랬을까? 그러면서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감사를 회복하려면 기도의 산을 넘어 반드시 감사로 영광 돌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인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어떻게 하면 또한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릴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사가 나와요. 그런데 이 감사가 넘치게 하려면, 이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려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앞에 부분이 십육 절 앞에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거하지 않으면 이 감사는요 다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한다라고 하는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라고 하는 원문을 보면 두 가지를 볼 수 있어요. 원문을 보면 좀 어려운 말 한다면 주격, 소유격, 이게 무슨 말이냐? 주격, 소유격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신 말씀을 통해 내 마음속에 풍성하게 하라는 거예요. 하신 말씀. 두 번째로 목적격, 소유격이라는 이 원문을 보면 이런 말이에요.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기억함으로. 이 말씀을 그러면 단순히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라는 말은 뭐냐? 얘야, 너희 마음속에 감사가 넘치게 하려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이 네 마음속에 있어야 돼. 네가 네 마음속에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 너의 마음을 지배해야 감사가 나와. 이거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담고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감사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한다는 삶의 말씀의 위력은 어떻게 나타날까? 이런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그러면 여기서 이겼다는 말은 뭐냐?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 말을 보면 니카오라는 그 원문을 보면 이런 뜻이 있어요. 정복했다. 내가 정복했다. 그리고 승리를 내가 거두었다. 그리고 승리를 쟁취했다는 거예요. 누가? 주님께서. 그러니까 우리는 뭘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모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바라보는 거예요.
말씀에 대하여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니 주님께서 세상을 정복하고 이겼구나. 나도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면 승리할 수 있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 그분이 하신 말씀이 내 마음을 지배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 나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서 희생하셨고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존재이면 나를 위해 죽을 정도의 가치가 되는 것인가? 와, 그분은 너무나 사랑이 많으시구나. 그분에 관한 말씀을 들어보니 마음에 눈물이 흘러요. 그렇게 힘이 빠지다가도, 그렇게 무시를 당하다가도 주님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라보니, 아, 그분에 관한 말씀 들어보니 그분은 위대하시고 나를 사랑하셔요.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위대한지 몰라요. 그런 말씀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라는 말씀은 이 풍성이 거할 때에 우리의 감사가 이어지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없는 인생은 감사를 찾기가 힘든 것입니다. 감사가 없으십니까? 내 마음속에 말씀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얼마나 말씀이 거하고 있는지. 그 말씀이 거하면 우리에게는 좌절이 아니라 감사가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이 풍성히 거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정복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어떻게 할 때 감사할 수 있을까? 한번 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자, 감사하기는 감사하는데 누구를 힘입어요? 그를 힘입어. 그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힘입어. 원본에서는 아우토스 그리고 디아라고 하는 그를 통하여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으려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할 수 있게 만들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힘으로 너를 바라보지 말고 네 힘으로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그를 통하여 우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를 통하여 환경을 바라보고 그를 통하여 모든 것을 바라보면 감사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그동안 나는 불행해라고 했다는 시선이 우리 앞에 있다면 이거를 나를 통해 보지 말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라보면 우리 인생은 갇힌 인생으로 한순간에 바뀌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바뀌어지는 거예요. 우리 가정은 불행해. 그런데 내가 바라볼 때는 불행했는데 주님을 통해 바라보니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역사하실 역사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의 개념이 우리 가정상에 있어요. 아브라함아, 너는 복의 근원이야.
가나안 땅으로 가. 예, 하나님. 아, 그 말씀이 곧 나의 말씀이었으니 우리 가정을 나를 보고 통해 바라보지 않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바라보니 우리 가정이 행복한 거예요. 우리 교회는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고 지금도 행복하지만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보고 성도 하나를 바라보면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었느냐? 이 골로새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서는 무슨 서신이라고 하죠? 옥중서신이라고 해요. 옥중서신. 무슨 말이냐? 이 골로새서가 기록하는 때에 바울이 어디서 기록했다고요? 옥에서. 감옥에서 기록한, 감옥에서. 그러면 감옥에서 갇혀 있는 사람을 위로를 해야 돼요? 밖에 있는 사람을 위로를 해야 돼요? 감옥에 갇혀 있는 사람에게는 희망이 없어요. 그러니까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그림을 잘 그린 것이 뭐냐면 철장 그림을 잘 그리고 샵을 음악을 몰라도 샵은 잘 그려요. 보는 게 그냥 철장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바울이 그 속에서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바울의 감사는 뭐냐면 비록 옥에 갇힌 옥에 갇힌 사람이었지만 밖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위로하고 편대를 들고 있어요. 너희들은 힘을 내라, 감사하라, 감격하라. 왜 그럴까요? 바울의 생각 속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장소의 개념은 옥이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뭐죠? 그리스도를 통하여 자신을 바라보고 감옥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옥중에 있고 고, 고통을 받고 힘들어도 복음을 위해서 힘들고 어려워도 그 마음속에 뭐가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러면서 어딜 가든 그는 찬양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할렐루야. 그분을 통하여 보고 있어요, 모든 것을. 그러니까 그의 인생이 행복했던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왜 옥중에서 그렇게 자유한 사람을 되고 바뀐 사람을 위로할 수 있었을까요? 그를 통해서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묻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누구를 통하여 여러분 스스로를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들 주어진 환경을 누구를 통해 바라보십니까? 그리고 우리를 바라볼 때에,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때에 뭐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십니까? 여러분, 그를 통하여 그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의 시선과 그분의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시고 가정을 바라보시고 나를 바라보면 감사할 조건이 요만큼에서 이만큼으로 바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를 통하여가 그렇게 중요해 버린 거예요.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래서 감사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뭐를 사요? 그 밭을 샀느니라. 뭘 발견했기 때문에요? 밭에 숨겨진 가치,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왜 그렇게 감사가 넘쳤을까? 이 세상에 딛고 있지만 하늘나라의 보화를 그는 발견했어요. 그러니까 성도를 향해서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그를 통해서 봐야 감사가 나와. 그러면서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떤 환경 속에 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통해서 무엇을 보냐는 중요하고, 보기는 보되 무엇을 통하여 보냐는 더 중요하고, 그 보기는 보되 전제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말씀에 풍성히 거하는 그 말씀을 통해 바라보는 시선이 열릴 때에 우리 입술 속에는 할렐루야 감사가 넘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게 아니면 우리 인생은 감사할 수 없다는 거예요. 혹시 기도가 빠져있기 때문에 감사가 사라졌습니까? 그렇다면 기도로 다시 한번 출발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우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풍성하지 말, 풍성한 말씀이 사라짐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감사가 없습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그분의 관한 말씀을 내 마음속에 담고 감사가 회복되기를 축원합니다. 혹시 그를 힘입지 않음으로 감사가 땅에 묻혔다면 그분을 통하여, 그를 통하여, 그를 힘입어 모든 것을 바라봄으로써 인생 삶이 가장 행복하고 바울과 같은 고백이 우리의 고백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